자본주의 시스템 안에서 낙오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다음에 다섯 단계로 돈 공부를 하시기 바랍니다. 첫째, 마음먹기가 가장 먼저입니다. 돈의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라도 돈을 지배해야 한다는 마음을 갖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. 자본주의 사회에서 내가 이 세상에 만들어낸 가치는 내가 벌어들이는 돈으로 평가됩니다. 내가 얼마나 벌었느냐가 곧 내가 이 세상을 어떻게 살았는지의 척도가 되는 거죠. 그러니까 돈을 적게 벌 이유가 없는 겁니다. 돈을 잘 벌려면 무엇보다 돈을 잘 벌고 싶다는, 나는 부자가 될 것이라는 강한 열망을 가지셔야 합니다. 자수성가한 사업가나 성공한 투자자의 책을 읽으면서 부자 마인드를 다지시기 바랍니다. 둘째, 나 자신을 알아야 합니다. 현재 나의 재정 상태는 어떤지, 소비 습관은 어떤지를 알아야 계획을 세울 수 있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거죠. 가계부나 현금 흐름표를 직접 작성해보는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. 셋째는 부자 습관을 갖는 단계입니다. 부자가 되는 가장 확실한 방법 두 개를 꼽으라면 열심히 일해서 돈을 버는 것과 아끼고 저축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. 일을 잘해서 몸값을 높이고 근검절약하고 저축하는 좋은 소비 습관을 가진다면 누구라도 부자가 되는 기틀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부자 네트워크에 연결하십시오. 씨이오들이 많이 오는 조찬회에 가보면 그 사람들이 왜 부자가 됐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. 돈을 벌려면 돈이 있는 곳으로 가십시오. 돈을 원하는 사람들, 돈과 친한 사람들과 가까이 할수록 부자가 될 확률은 높아집니다. 재테크 커뮤니티에 가입해서 열심히 활동을 하고 각종 세미나에 부지런히 참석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다섯째, 돈을 불리는 공부를 하십시오. 자본주의 시스템에서는 근로소득만으로는 부자가 되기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. 그래서 사업이나 투자에 대한 공부를 반드시 해야 합니다. 특히 비즈니스는 자본주의의 꽃입니다. 사업체 하나를 잘 만든다는 게 쉬운 일은 아니지만요. 큰 돈을 벌기 위해서는 반드시 사업을 해야 합니다. 더불어서 부동산이나 주식처럼 자본이 스스로 그 몸집을 불려나가는 시스템의 필요성을 알고 자기에게 맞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 될 겁니다. 이상으로 제시한 다섯 단계의 돈 공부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에게 잘 맞는 나만의 공부 체계를 만들어 보십시오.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본주의 사회를 살아가는 우리는 돈 문제에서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. 그렇다면 내 자신이 적극적으로 나서서 돈 버는 눈을 기르고 내 힘으로 경제적 자유를 얻는 것이 이 세상을 잘 살아가는 방법이 아닐까 싶습니다.